우리도 모르게 어느 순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 중요한 이 일을 잊어버리고 주님과 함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십자가 위에 우리 죄를 올려놔야 그 십자가가 호두 껍질처럼 벗겨지고 그 안에서 그 십자가가 주는 참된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. 왜 내가 오랫동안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, 왜 나는 그렇게 오랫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옆에 서 있었다고 생각했는데도 그 십자가 속에 있었던 참된 기쁨, 마치 호두 알 속에 있는 그 호두의 그 고소한 맛을 느끼듯 그 참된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십자가 옆에 서 있었지만 그 십자가 위에 우리의 죄를 올려놓는 경험과 결단은 없어서였던 것은 아닐까요? 전 여러분들이 이제는 용기를 내서 자신의 죄를, 자신의 죄인됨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올려놓는 믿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